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금동 행운부동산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집은 송파구 오금동에 위치한 대림아파트 31평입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은 화장실입니다. 욕조와 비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금동 대림아파트는 1988년 12월에 사용 승인된 아파트입니다. 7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749세대입니다. 현재 재건축을 논의 중에 있습니다. 대림아파트는 지상 주차장입니다. 화장실 옆에 작은 방입니다. 여기 작은 방에 붙박이 수납 공간 설치되어 있습니다. 대림아파트 맞은편에 올림픽공원이 있습니다. 올림픽공원의 장미광장이 유명합니다. 공원 안에는 여러가지 나무들이 많습니다. 야생화 군락지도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은 거실 조망입니다. 발코니 확장되지 않았습니다. 밝은 남향집이고요. 해당 영상은 2동의 중간층에 해당이 됩니다. 발코니 공간에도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보이는 화면은 5동입니다. 여기 밝은 남향집이고요. 동간거리가 넓어서 주민들 사생활 침해되지 않습니다. 지금 1동이 보이고 있고요. 그 옆이 6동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는 화면은 5동입니다. 대림아파트 주변에 학교 말씀드리겠습니다. 오금초, 오금중학교, 세륜중학교, 그리고 오금고가 있습니다. 모두 도보 이용 가능한 거리에 있습니다. 주민들 생활하기 편리한 곳입니다. 거실에서 바라다 보이는 부엌 공간이고요. 오른쪽이 현관 옆방입니다. 부엌에 인덕션 설치되어 있습니다. 부엌 옆에도 역시 발코니 공간이 있습니다. 보이는 아파트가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입니다. 오금동 대림 아파트에서 조금만 더 걸어나가면 성내천이 있습니다. 성내천을 활용하기에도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성내천에는 청둥오리, 고니 등도 날아옵니다. 그리고 또한 오금공원도 명물입니다. 지금 이맘때쯤 오금공원에는 개나리와 진달래가 많이 피었습니다.
사계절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공원입니다. 오금동이 주민들 생활하기에 굉장히 쾌적하고 편리한 동네입니다. 지하철 방이역 5호선이 도보 5분 이내에 있습니다. 시간 되시면 천천히 영상 감상하시고요. 방문해 주시면 더욱 고맙겠습니다. 대림아파트 주변에 올스타마트, 농협 하나로마트, 길 건너편에 유기농 매장인 올가도 있고요. 주변에 중소기업은행, 국민은행, 새마을금고 등 모두 이용 가능합니다. 아주 편리한 곳입니다. 여기 현재 매매 시세 가격은 31평은 17억 5천만 원 정도이고 44평은 층에 따라 동에 따라 다 가격이 다르지만 18억 7천에서 21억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제 부족한 영상 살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